뉴욕시장이 경기 침체 우려감으로 주말에도 혼조 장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주중에 불거진 소비심리 위축이 전체 시장 심리를 붙잡아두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왔고, 아시아 시장은 반면에 상대적으로 중국의 금리 인하 그리고 이제 단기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가 늘면서 상승 마감이 됐는데, 주초에도 이러한 시장 흐름들은 연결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번 주의 시장은 미국에서 사월 피씨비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피씨비 물가지수는 연준이가 중요하게 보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핵심 피씨비 물가지수가 전월보다 이제 예상치는 사 점 구로 전월 오 점 이보다 조금 줄어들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지난번에 이제 씨피아이 쇼크로 시장에 충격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에서는 이런 부담이 별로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예, 우리나라에서 오월 금융통화위원회가 발표가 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금융통화위원회에서는 예, 시장 금리를 예, 이십오 베이스 포인트 인상할 개연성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기존의 일 점 오 퍼센트의 기준금리를 일 점 칠오 퍼센트로 올릴 개연성이 있다. 그렇게 보면 예, 지금 현재 하반 그 이제 그 초반에 어떤 시장 심리를 하반으로 계속 이, 이어갈 것이냐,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큰 그림상에서는 여전히 지금 우리 시장이 예, 반등의 고리를 가지고 있는데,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천육백오십에서 칠십 사이에서는 매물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예, 위로 올라가면 비중을 조금 줄이고 아래로 밀릴 이천육백에 근접하는 예, 조정이 나오면 좋은 매수의 기회로 삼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전체 큰 시장 흐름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하고 나서 뭐 불거졌던 이런 흐름들은 특별히 뭐 불거진 건 없고요. 기존에 있는 시장 흐름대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 예, 지난주까지는 결국은 이제 그 식량 전쟁과 관련돼 있는 곡물 관련주들, 그 배합사료나 아니면 그 원자재 관련주들 중심으로 예, 올랐고, 지금은 이제 태양광이나 게임 이런 것들로 신재생 에너지까지 확장되는 시장 흐름인데, 이런 흐름들이 연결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이번 주에 베스트 파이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예, 코스모 신소재는 예, 지금 이차 전지 양극활 물질을 만드는 회사이죠. 예, 특히 이제 기능성 필름, 이형 필름도 같이 하는 이런 회사인데, 일 분기에 실적이 이제 팔십삼억 정도가 나왔고, 지금 엘엔에프가 신고가를 기록했는데 아직까지 지금 이 종목은 신고가를 보이지 않고 이제 고개를 들은 상황에 최근에 기관의 매수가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면 예, 얘는 오만 삼천오백 원부터 오만 이천오백 원까지 매수하고, 하단을 오만 원으로 손절 라인 보고요. 예, 윗단으로는 육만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종목은요, 티피씨입니다. 그 티피씨는 예, 종합 자동화 시스템 전문 업체입니다. 그 이 회사는 이제 뭐 그 로봇 솔루션 파트를 어 지금 최근에 신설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 현재 그 공항, 아, 공압 액추에이터나 예, 방향 제어기 등의 어떤 공장화, 공장 자동화 부품 쪽으로 예, 사업을 넓혀가고 있는데, 최근에 약간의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얘는 오천육백 원에서 오천오백 원까지 매수하고 오천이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은 육천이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 번째 종목은요, 코이즈입니다. 예, 코이즈는 뭐 최근 들어와서 이제 강하게 이제 반전의 고리를 잡고 어저께 이제 고가권에서 약간 조정이 나왔는데, 이게 엘엔에프가 이제 칠 점, 예, 천구백억 정도, 칠조 천구백억 정도의 양극활 물량을 예, 일단 뭐 계약을 성사했죠. 근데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예, 이 차 전지용 금속 산화물의 그 나노 입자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를 보면 주가가 아주 강력하게 조정받은 다음에 지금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죠. 예, 고개를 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아래로 눌려줄 때마다 줍줍하는 전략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따라갈 필요는 없고요. 오천 원 이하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오천 원에서 사천구백 원까지, 예, 하단을 예, 사천칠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요. 상단은 예, 오천팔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종목은요, 예, 파이버 프로입니다. 뭐, 파이버 프로는 예, 대표적인 예, 도심항공 관련주입니다. 광센서, 예, 광계측기기를 생산하는 업체이고요. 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예, 분포형 온도 센서를 일단 이미 국산화에 성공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주로 이제 그 자이로스코프를 개발해서 나로호하고 누리호의 항법 장치에 공급하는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주가가 일정 부분 상승하고 나서 지금 고공권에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오천오백 원, 그래서 오천사백 원까지 매매하고요. 얘는 넉넉하게 오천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은 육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한네트입니다. 에, 최근에 이제 한네트 같은 경우에는 에, 지금 이제 코인 시장이 이제 그 테더의 그 자금들이 계속 지금 이제 빠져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물론 뭐 반전했지만 에, 스테이블 코인이 흔들리게 되면 에, 디지털 화폐가 에, 부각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회사는 뭐 한국 컴퓨터 지주 계열사이고 무인 자동화 기기, 그 현금 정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현재 디지털 화폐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그 상단을 만 원대 저항해서 구천 원대에 왔기 때문에 구천 원 전후에서는 구천오십 원부터 팔천구백오십 원까지 예, 줍줍해주고요. 팔천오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은 만 삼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주 시장도 그 미국 시장이 그 완, 완전하게 반등의 가닥을 잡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뭐 물론 이제 그 연준이가 어떤 빅스텝의 가파른 금리 인상을 진행하면서 에, 지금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에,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을 동시에 잡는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에, 쉽지는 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금리나 예를 들어서 경기 침체는 일정 부분 반영돼 있지만 에, 스태그플레이션이 아직까지 확실히 반영이 안 돼 있는 상황이니까 에, 지금 현재 미국이 안정될 때까지는 제한적인 등락에 포커스를 맞추고 종목 중심으로 시장을 공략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대박 나시고요.
예, 신규 회원들은 구독하기를, 기존 회원님들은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성공 투자 되십시오. 사랑합니다.